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음, 오늘은요, 사실 지금 시간이 이제 한 세 시 삼십오 분 장 마감하고 바로예요. 어, 시장이 올라도 걱정이고, 뭐 떨어져도 걱정이고, 오르다가 밀려도 걱정이고, 걱정 많으신 우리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어, 오늘 시장 점검도 좀 드리면서 앞으로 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삼천선 안착하고 저희가 계속해서 고점 try를 할 것인지, 좀 더 늘어질 것인지, 변동이 계속 생길 것인지, 아니면 명절 앞두고 시장이 점차적으로 흘러내리는 이런 분위기로 갈 것인지, 미국의 게임스탑 악재가 다시 그 망령이 다시 되살아날지 뭐 등등등등 얘기해 보고요. 어, 그리고 오늘 시장의 일 등 주식들도, 그리고 그 외에 특징적인 종목들, 제가 또 말씀드렸던 애들 중에서 특징적인 종목들도 같이 좀 봐드릴 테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 또 기관 투자자들, 연기금은 뭘 사고 뭘 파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쭉쭉 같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는 분들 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 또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자, 음, 잠깐만요. 네. 우선 오늘 미국 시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제 제가 야간 반상에서 여러분들에게 했던 얘기 첫 번째, 게임스탑발 악재. 그거는 지난 일요일 드라이빙 토크에서 무슨 얘기 드렸냐면 신선했기 때문에 시장에 큰 영향을 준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계속 신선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를 계속 드렸고요. 그죠? 계속 신선하지는 않을 거라고. 그리고 게임스탑 주가가 조정을 받는 시점. 자, 이게 게임스탑 주가입니다. 게임스탑 주가를 보시게 되면, 어, 잠깐만요. 이렇게 갖다 놔야겠네. 자, 어, 전날에 삼십 퍼센트나 급락을 했습니다. 주당 백 달러 이상 주가가 떨어졌어요. 어, 그리고 어디로 몰려갔다고 그래? 은. 그죠? 그래서 국제 은값이 급등을 하고 뭐 글로 몰려갔다. 어, 미국 개미 투자자들이 대동단결해서, 어, 언제까지? 아, 뭐 전 좀 약간 회의적으로 보고 있는데 우리하고는 좀 정서적으로 좀 다르긴 하고요. 자, 어찌됐든 중요한 거는 얘가 죽어야 시장이 올라간다는 얘기 하나 해드렸고, 또 하나는 지난 일요일날 뭐라고 그랬냐면 미증시의 어떤 이슈가 되는 거는 결국에 기업 실적. 사실 지난주에 나왔던 거 테슬라나 이런 애들 좀 빠졌었는데 아마존하고 알파벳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얘기를 좀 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전날, 전일 사 퍼센트나 주가가 튀어 올라갔습니다. 그죠? 예, 전날 사 퍼센트나 주가가 튀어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좀 넓게 좀 놓고 봐야겠네요. 화면이 다 안 잡히네요. 어, 이렇게 하면 다 잡히겠죠? 음. 그리고 또 하나 뭡니까? 알파벳.
알파벳도 삼 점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그죠? 예, 나스닥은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음봉 맞다가 바로 돌렸습니다. 이 파란색 선이 기술적으로 이십 일 이평선인데 사실 이십 일 이평선을 최근 들어서 수개월간 깨지 않고 한번 이탈됐다가 다시 제자리를 가고 있는 중이죠. 다우존스 산업지수 이렇게 좀 크게 밀렸다가 구름대. 예, 요건 뭐냐면 우리가 일목균형표라고 그래요. 일목균형표의 양운 구름층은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사실 삼만 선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사실 오늘 밤에 미증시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거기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건 이 게임스탑 주가가 반전을 보일 것이냐 추가 하락을 보일 것이냐 이 부분입니다. 사실 개, 이 마감 이후에, 그죠? 시간외로 오히려 하락세를 좀 보여줬는데 개인적으로 이쯤 되면, 어, 좀 차익 물량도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게임스탑 주가가 떨어졌을 때 thank you. 증시에는 불확실성이 조금 해소되는 이런 쪽으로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사실 게임스탑발 어, 불확실성이 고조가 되고 그래서 헤지펀드 자금이 이탈이 될 이런 우려가 좀 낮아지는 거죠. 어, 외국인 투자자들 뭐 전체적으로 매도가 좀 진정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준 거죠. 반대로 올랐다고 한번 쳐보십시오. 근데 어제 반상에서 무슨 얘기 들었냐면, 어, 게임스탑 주가가 떨어지면 오늘 셀트리온이 못 오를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예. 저는 사실 이게 오래 갈 일은 아니다. 그래서, 어, 한국에서도, 어, 한국판 게임스탑이라고 그래서, 어, 셀트리온을, 그죠? 로 일단은 대동단결을 해보자 뭐 이런 으쌰으쌰 하는 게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좀 관심이 없어요 지금은. 어, 그 만약에 게임스탑 주가가 이렇게 양봉으로 다시 급등세를 보이게 되면 증시에는 악재가 될 것이고 국내 증시는 아마 갭하락이나 하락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럴 때는 다시 저가에 사두든 가만히 있든이죠. 왜? 이것이 지속 가능한 악재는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게임스탑 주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내 증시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음, 자, 여기 이제 국내 증시 코스피 한번 볼까요? 네, 코스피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여러분들 제일 좀 기분 안 좋은 게 이런 거 있죠. 아, 줬다가 뺏는 거. 아, 야, 뭘 줬다가 뺏는 거야. 야, 너 이거 가져. 줬다가 뺏는 거야. 그게 뭐냐면, 어, 시장에서는 이렇게 상승폭이 있다가 이렇게 상승폭을 줄이는 거예요. 또는 요만한 양봉이 있다가 이게 살짝 음봉으로 도는 거예요. 뭔가 줬다가 뺏는 거예요. 오늘 시장이 그랬어요. 오늘 시장은 그랬어요. 자, 보시게 되면 오늘 코스피는 장중에 얼마가 올랐냐면요. 플러스 이 점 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죠? 장중에 아, 이 점 칠 퍼센트네. 이 점 칠 퍼센트나 장중에 올랐다가 이 점 칠 퍼센트가 일 점 삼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반적으로 아침에 세게 움직인 애들이 상승폭을 좀 줄이면서 끝났겠죠. 강보합인에 있던 애들이 살짝 약보합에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시장 영향이에요. 자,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이렇습니다. 오늘 장중에 코스닥은 얼마가 올랐느냐? 그죠? 예, 일 점 육 퍼센트 오르다가 영 점 칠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막 오르다가 갑자기 밀리니까 또 걱정, 그 병이죠. 어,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어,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진지해지지 않기를 제가 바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하루하루에 너무 진지하다 보면 하루하루 변동에 너무나 쉽게 휘둘리거든요, 이건. 어, 그래서 지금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근심 갖지 마시고 담담하게 가면 된다. 올라도 걱정이고 떨어져도 걱정이고 주식을 들고 있어도 걱정이고 주식이 없어도 걱정이고 어떻게 합니까 그거 도대체. 예. 음. 병이죠. 예. 어, 결국에는 주식은 또 주식으로 치유해야 되는데 이게 좀 경험을 해보면 아, 요런 게 변동이고 아, 요럴 때 내가 이렇게 취하면 되고 아니면 요럴 때 가만히 있으면 어, 어라? 제자리 갖다 놓고 어라? 조금 더 기다렸더니 또 좀 올려놓네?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거 한번 경험해보고 하면 좀 자신감이 생겨요. 그죠? 그걸 좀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코스피는 이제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삼천 아래에서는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그림이 보였습니다. 삼천이 깨졌던 이유는 게임스탑발 악재가 있었는데 그러면 그런 돌발 악재가 또 무엇이 나올까를 좀 생각해 봐야죠. 뭐가 있을까요? 눈에 잘 안 띄어. 게임스탑발 악재는 우리가 그동안에 금융시장에서 경험하지 않았던 개인과 공매도 세력과의 싸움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대승을 거둔, 그죠? 그런 후유증에 대한 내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는 또 없어요. 그죠? 자, 물론 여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발 악재는 좀 없다 치고, 그러면 삼천 아래에서 삼천이백 선, 삼천이백 이상 올라가면 좀 밀리고 삼천 정도 되면 또 올려놓고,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서 놀고 있는 중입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 됩니다. 코스닥 마찬가지. 여기 보시게 되면 요 기술적으로 육십일 선이 얼마냐면 구백이십이에요. 구백이십이 바로 지난 십이월의 저점 이십일 선에서 눌렸던 구백이십 선이 여기고, 구백이십에서 이 위로는 천, 구백이십에서 천 박스입니다. 지금. 그죠? 아까 셀트리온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어제 셀트리온이 급등했다가 오늘은 숨고르기를 보였습니다. 게임스탑 주가가 떨어지면 셀트리온 주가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전날에 뭐 램시마 에스씨, 예, 북미 진출한 내용이라든지 이제 뭐, 어, 코로나 치료제 이, 어, 뭐 승인 여부나 뭐 이런 재료들이 있겠지만 결국에 이거는 어제는 어, 사실은 게임스탑발, 그죠? 어, 한국판 게임스탑 뭐 이건 아닙니까? 그래서 어, 말씀드린 대로 솔직히 이거 삼십구만 원, 사십만 원, 뭐 기본 한 삼십구만 원을 만약에 뚫게 되면 바람이 이쪽으로 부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점차 이렇게 조금 늘어질 수도 있습니다. 내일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네요. 예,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우리 시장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시장. 음, 그냥 담담하게 좀 가보세요. 이번 주 주말 지나서 다음 주면 명절입니다. 명절 앞두고 보통 증시는 조금 빠지거나 좀 밀리거나 뭐 이런 분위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 그늘이 지금부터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주 후반이나 한 주말쯤 되면 다음 주 초나 이렇게 영향을 좀 받겠죠. 그때까지 코스피가 삼천이백을 try 하느냐, 삼천이백을 넘어서면 뭐 일부 조금 또 차익을 좀 하시면서 가도 되고요. 제가 삼천 시대에서는 무슨 얘기 드렸냐면 시장의 변동이 막 언제 생길지 모른다고 그랬죠. 막 갑자기 오르다가 갑자기 급락했다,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막 그래요. 그러니까 어지럽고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올라도 걱정, 밀려도 걱정, 떨어져도 걱정, 올라도 걱정, 주식을 들고 있어도 걱정, 안 가지고 있어도 걱정, 현금 들고 있어도 걱정, 주식 들고 있어도 걱정. 그죠? 자, 그냥 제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큰 그림상으로 이러고 있으니까 차근히 가면 된다라는 거를 좀 얘기해드리고 싶고, 그죠? 그 다음에 오늘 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 투자 주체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음. 오늘 요거, 어, 자, 뭐 요거 보시죠. 자, 투자 주체별로 한번 보시게 되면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특징적인 부분은 뭐가 있냐면 이전과는 다르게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자금이 조금 매수 규모가 좀 약해졌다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대기 자금은 있죠. 하지만 매수 강도가 조금 약해졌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오늘 천구백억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뭘 샀는지는 좀 이따 한번 체크해보고요. 금융투자가 이틀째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연기금은 오늘 삼천육백억, 오늘 삼성전자를 가장 많이 매도했겠죠? 아, 요런 흐름을 오늘 보인 겁니다. 그죠? 자, 요거는 긍정적이죠. 금융투자가 순매수를 가지고 있는 거 긍, 어, 긍정적이고, 거래소에서 외국인들이 순매수 갖고 있는 거 긍정적이다. 연기금이 매도를 대거 할 수밖에 없어. 그죠? 예, 주식 비중을 맞춰야 되니까요. 어, 뭐 이쪽 뭐 계속 매도가 나올 거고요. 근데 연기금이 매도한 쪽이 있을 거 하면 매수한 쪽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어, 한번 보시죠. 음.
네, 요걸로 한번 볼까요? 자, 오늘 거래소에서 외국인들이, 네, 거래소에서 외국인들이 어, 사고 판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자, 이렇게 보시죠. 예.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 솔루엠이 있습니다. 솔루엠, 그죠? 예, 여기 솔루엠. 자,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한 거는 기아차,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전자, 솔루엠, 카카오, 케이비금융, 엘지이노텍, 에스디아이 뭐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그동안 많이 오른 애들이 되겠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롯데케미칼도 있습니다. 예, 롯데케미칼. 음, 롯데케미칼. 근데 별로 걱정 안 됩니다. 외국인들이 판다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꺾여 내려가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몇 가지 특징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솔루엠. 솔루엠은 제가 상장, 이게 공모가 만 칠천 원이었나? 그리고 오늘 시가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어? 어제 솔루엠 아침에 매도하면 된다라고 그랬죠? 아침 개장하고 나서 아침 이십 분 정도 지켜봤는데 상한가 안 들어가면 매도다. 보통 시가를 얼마에 시작하냐면요, 마이너스 십에서 보통 백 퍼센트 수준에서 시작을 해요. 이 사이란 말이에요. 백 퍼센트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 지난달에 일 순위로 찍어드린 게 이죠. 이번 달은 뭘까요? 예, 어제 얘기해드리긴 했는데, 어, 조만간에 얘기해드릴게요. 그놈은 꼭 해야죠. 어, 그래서 오늘 뭐 저녁 소고기 값을 벌었다는 분들도 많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솔루엠. 어, 그리고 좀 보시게 되면요, 여기 기아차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저는 계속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외국인들이 좀 팔았다? 뭐 무슨 상관입니까? 예, 뭐 추세 유효하고, 그죠? 자, 누군가는 또 외국인들이 에, 팔았지만 누군가는 매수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전형적으로 개인 투자자들만 매수했는데, 그죠? 이거는 하루하루가 달라요. 전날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대거 매도를 하고 외국인 기관 투신 연기금 모두 순매수했는데, 오늘은 좀 반대 흐름이었지만 주가는 양봉이고 흐름 괜찮단 말이에요. 그죠? 이 정도면 큰 문제 없다는 거죠. 네, 큰 문제 없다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뭐 케이비금융이나 엘지이노텍 뭐 이런 애들, 에스디아이 뭐 큰 문제 없습니다. 그럼 얘들이 산 거는 뭐 있냐? 순매수한 거. 자, 보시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엘지화학, 네이버, 에스케이하이닉스. 오늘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특히 좋았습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올해 대거 실적 좋아질 것이고, 어, 지금 뭐 뭐 내용이 또 워낙 많다 보니까 뭐 호재가 계속 나오곤 있어요. 오늘 뭐 수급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반전 나왔고요. 여기 눈여겨볼 만한 빅히트라는 애가 있고요. 그죠? 예. 자, 빅히트 삼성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삼성전자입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윗꼬리가 좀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는 좀 특이할 게 뭐가 있냐면 연기금은 계속해서 삼성전자 주식을 팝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그동안에 엄청나게 사들였어요. 얼마? 팔만? 예, 저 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이 언제부터 샀는지. 대략 한 팔만, 뭐 칠천 원, 뭐 구천 원, 육천 원 뭐 이렇게 하다가, 그죠? 어, 오늘은 매도로 돌았습니다. 이게 뭐 나쁘진 않아요. 외국인들은 그냥 보합으로 끝났고 기관 투신권 매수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어, 제가 그런 얘기 드렸죠. 팔만 원이나 팔만 원 아래 뭐 좋은 자리고 이 박스입니다. 옆으로 늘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좀 상관없어요. 오늘 삼성전자가 상승폭을 키우다가 좀 눌린 거, 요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죠? 네. 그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보실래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보시게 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성전자도 그렇지만 연기금은 계속 파는 구조로 가고 있고 반대쪽에서는 사고 있습니다. 그죠? 외국인, 기관, 투신 이 삼 대 세력이, 그죠? 물론 기관계 안에 투신, 연기금, 뭐, 뭐 금융, 뭐 증권 다 여기 있는 건데 이게 중요해요. 이 다섯 가지 항목 중에서 개인들이 대거 순매도를 했다는 거. 그래서 자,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죠. 대략 십이만 원 아래에서는 저가 매수 들어오고 십사만 원이 상단인데 이 박스 정도 되는 거니까 가지고 뭔가 기다려 봐야 되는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빅히트 있습니다. 빅히트는 가장 최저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엔터 쪽에서 일 등주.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실하는 건 십오만 원대였고요. 어제도 야간 반상에서 얘기 드렸습니다. 수급이 심상치 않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를 깰 것이다 라고 하죠. 깰 것이라고 하죠. 응? 깰 것이라고 하죠. 저는 안 깨진다라고 그랬습니다. 보호예수가 풀린 그 물량 안 깨질 거예요. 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약세장이고 하락장이면 진작에 깨졌고 물량 다 나왔습니다. 지금 역대급 강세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이 커요. 거기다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엔터 종목군들 재료들이 많이 있죠. 포스트 코로나, 그리고 뭐 중국 한한령 해제라든지 비티에스 활동 재개 뭐 등등등등 많아요. 깨질 일이 없고 여기선 주식을 사줘야 돼. 자, 여기서 상장했고 이렇게 가격 조정이자 이거 기간 조정입니다. 이런 종목이 또 있죠. 그죠? 제가 지금 빅히트 요 정도 되는 종목군들을 이제 오늘부터 좀 사두시라고 그랬습니다. 천천히 사두시라고 그랬습니다. 네, 오늘 종목은 공개하지 않겠는데 여러분들이 댓글에다 한번 남겨보십시오. 그 종목이 뭘까요? 네. 상장하고 가격 떨어지다가 장기간 기간 조정을 보이고 이제 빅히트의 한 이쯤 정도 흘러가고 있는 바로 그 종목이 뭘까요?
자, 댓글 통해서 여러분들 퀴즈를 하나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빅히트의 지금 수급 동향을 보시게 되면 연기금, 투신권, 기관 투자 물량은 계속 들어오고 개인들은 계속 빠집니다. 아주 이상적인 흐름입니다. 어, 저는 이 주식의 목표가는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조만간에 목표가를 좀 정할 생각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좀 보겠습니다. 음. 자, 요번에는 어, 연기금이 팔고 사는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금은 삼성전자나 현대차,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소위 일 등주 라인을 전부 다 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엘지전자, 기아차, 엘지화학, 에스디아이 뭐 전부 다 팔고 있습니다. 금융주도 팔고 있네요. 이해가 안 되죠. 처음 들으시면. 왜? 아니 전망도 좋고 지금 추세도 좋고 걔들이 일 등주인데 이 주식을 왜 팔까? 연기금은 운용 비중이 있어요. 비율이 있어요. 예, 그죠? 운용 지침이 있다고요. 그죠? 어, 올해 연말까지 십육 점 팔 퍼센트, 십육 점 팔 퍼센트인가? 예, 맞춰야 되는데 지금 이제 오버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어, 그래서 연기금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보통 투신권 물량은 아시겠지만 환매 물량 나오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저 뭡니까? 금융투자, 증권사들 자기 매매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다가 어, 이 비중이 오버가 되면 빼야 되는 거고, 이 아래로 내려오면 담아야 되는 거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전형적으로 사실은 좀 기계적으로 좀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연기금이 순매수한 것 중에 제가 좀 주목하는 애들은 현대글로비스, 롯데케미칼, 그죠? 현대글로비스 계속 얘기해드렸고, 롯데케미칼 어제 야간 반상회 때 드디어 이제 이 가격대 오면 이제 반전 나오는 가격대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대한항공 같은 애들이 오늘 그죠? 예, 순매수 이렇게 잡혔는데, 그리고 뭐 에스케이 같은 것도 있는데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음, 뭐 대한항공은 그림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뭐 큰일 난 거 없고 멀쩡합니다. 어, 그 다음 뭐라 그랬죠? 아까? 음, 잠깐만요. 음, 어, 글로비스하고 롯데케미칼. 자, 현대글로비스. 참고로 자동차 쪽 있죠? 현대차. 어, 저는 이 장기전으로는 이게 이천, 어제 야간 반상회도 그렇지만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이 고점이 여기고, 이때 중국에서 큰 성장을 보였어요. 근데 지금 주가가 그 수준이잖아요. 이때와 이때가 다른 건 친환경 차량에 대한 성장성, 이지엠피를 필두로 해서, 어, 현대차 라인이, 현대차 그룹이 이제, 어, 전기차 수소 이쪽에서 앞으로 얼마의 성장을 할 것인지를 다 반영한 가격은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시장이 여기가 고점이라면 이 주식은 여기가 고점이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보면 이제는 이십만 원 아래 이십일만 원 이것이 가기 쉽지 않고 솔직히 이십삼만 원, 이십사만 원 정도 수준의 저점 만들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기아차가 여기 있고요. 그죠? 여기서 이만큼 흘러내렸고 현대차는 요 정도인데 오히려 현대차 주가를 한번 잘 보시는 게 좋겠고요. 현대모비스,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자, 오늘 연기금이 현대글로비스. 사실은 옆으로 계속 늘어졌습니다. 하지만 좋은 기회. 뭐 이 정도에서는 뭐 큰 부담 없어요. 가지고 지켜볼 만한 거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었냐면 롯데케미칼. 어제 제가 야간 반상에도 무슨 얘기했냐면 최근에 증시가 빠지고 또 업종 대표 종목 경기 관련한 종목군들도 빠지고 한 이유는 코로나 백신, 집단 면역이 좀 뒤로 미루고, 그죠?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지난번에 했던 가격, 요 가격, 요 가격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다시 올라오지 않습니까? 대략 한 이십, 어, 한 육만 원 정도 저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여러분들이 좀 한번 체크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조금 특징적인 종목들 몇 가지 얘기하면 오늘 에스케이씨가 십삼만 원대를 돌파했고, 그 다음에 저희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랑 에스케이 이런 애들 그냥 계속 가는 중입니다. 오늘 빅히트가 튀어 올라갔고, 와이지엔터나 이런 애들이 다시, 이거 와이지엔터입니다. 다시 튀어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어제 제가 그, 어, 지주사 에스케이, 그 다음에 씨제이, 뭐 씨제이, 뭐 씨제이 이엔엠이나 이런 거 같이 보셔도 되고요. 씨제이도 좀 돌리기 시작을 했는데, 어제 또 하나 에이케이홀딩스라는 종목도 얘기 드렸는데 오늘 외국계 매수도 들어오고 뭐 좋아요. 근데 시장이 밀리면서 좀 밀리긴 했어. 근데 요거는 turnaround 하는 주식인데 주봉을 보시면 이제 흐름이 이렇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 한 삼 년 동안 떨어진 건데, 어, 반전을 좀 기대하고 보고 있는 중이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한 것들, 다른 것들 뭐 웬만하면서 오늘, 어, 뭐 기본적으로 좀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이거 봐야죠. 아모레퍼시픽. 아모레퍼시픽을 보는 이유는 중국주들 중에 이 종목이 대장주예요. 어제 무슨 얘기했냐면 증시가 최근에 이렇게 떨어지니까 주가는 떨어졌지만 반전 포인트라는 얘기 드렸죠. 그죠? 오늘 한 삼 퍼센트 뭐 좀 올랐고, 그 다음에 어, 롯데쇼핑 같은 애들도 그죠? 같이 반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이 외국인 투자자들이나 연기금 이쪽에서 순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는 거래소 종목군들, 그리고 요쯤에서 한 번 더 아까 연기금 좀 봐드렸는데 전체 기관계는 오늘 무엇을 팔고 무엇을 사, 이것도 한번 보시죠.
솔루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전자 뭐 이런 애들 매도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땐 솔루엠은 매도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대로 가는 거고요. 삼성전자 기관 매도가 있어도 여전히 윗단은 좀 열고 보는 거고요. 현대모비스도 괜찮다. 그런데 전체 기관 투자자들이 오늘 매수한 종목군들을 보시게 되면 네이버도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셀트리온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셀트리온 아까 얘기했죠. 금액을 삼십구만 원 넘어서면 슈팅. 그죠? 그리고 게임스탑발 어, 불확실성이 커지거나 게임스탑이 주가가 떨어지면 셀트리온이 여기서 오를 수 있을까? 이런 걸 한번 좀 생각해 보면 되겠고요. 현대글로비스 계속 잡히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 오늘 매수 있었고요. 그죠? 빅히트 엔터 뭐 이런 애들, 그죠? 예. 자금이 전체 기관 투자자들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끝으로 좀 드릴 얘기는 <clears throat> 올라도 걱정, 떨어져도 걱정 아십니까? 어, 들고 있어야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삼천시대에서는 수익이 나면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차익도 하고 거기서 조금 밀리면 또 좀 담고, 그래서 그 흐름대로 그 추세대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죠? 어, 시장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만큼 올랐다가 이만큼 줄였죠. 종목들이 이만큼 올랐다가 이만큼 줄였죠. 요만큼 올랐던 종목은 이렇게 좀 줄였죠. 뭔가 줬다가 뺏는 느낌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제 대비해서 이만큼 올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차근히 가시면 됩니다. 긴 싸움, 긴 나날 중에 하루하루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그죠? 어, 담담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같이 이렇게 폭풍, 폭등을 하는 이런 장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장이죠. 그냥 수익이 막 나는. 그죠? 하지만 지금 시장은 기간 조정입니다. 횡보 기간 조정입니다. 그죠? 요거를 잘 보시고, 우리가 어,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즘 시장에서 돈 많이 잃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현하지 않은 수익은 내 돈이 아니고 실현하지 않은 손실도 손실이 아닙니다. 그런데 특히 요즘에 손실을 많이 보는 분들이 있어요. 왜? 작은 종목, 급등주 쫓아가다가 급등주 폭락해서, 그죠? 아, 여기에서 내가 조금 손실 보니까 여기 가서 뭐 크게 성과 내려고 좀 더 빠른 거, 빨리 가는 거, 가벼운 거 찾다가 한번 된통 맞으면, 아, 그건 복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얘기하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종목들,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종목들, 웬만하면 대형주들, 대형 우량주들, 이런 애들 좀 하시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이 굵은 투자를 해나가는 게 지금 맞죠. 돌발 악재는 언제든지 생길 수 있고 시장의 불확실성도 언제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선하지 않은 악재는 시장에서 영향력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오늘 미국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고 제가 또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빅히트와 유사한 흐름을 보이는 종목들 여러분들 퀴즈를 냈으니까 댓글도 좀 달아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솔루엠으로 사실 이건 그냥 백 퍼센트 수익이에요. 그죠? 음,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 드리는 건 경험을 하시라는 거예요. 이번 달엔 뭐가 될까요? 이미 찍어뒀죠. 다음 주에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 놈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좋아요, 또 그리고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알림 기능 설정해 주시고 뭐 댓글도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득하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